도에서 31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기상청.
몇 년 전 요맘때로 기억하는데요. 추석이란 무엇인가 이런 제목의 칼럼이 있었는데 반응이 참 뜨거웠습니다. 제목부터 부분이 있습니다. 바로 교육이란 무엇인가입니다. 이번 주에도 서울 서희초등학교 사망교사의 추모 집회가 이어졌습니다.
약간 그래서 약간 그 회초리를 드신, 내가 이제 뭔가 경각심을 좀 일으켜 주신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제가 이제 약간 부정행위를 한번 시험에 때 부정행위를 한번 저질렀어요.
네, 얼마나 급하셨으면.
<laughs> 열심히 공부를 하긴 했는데 뭔가 이제 미흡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뭔가 이제 페이퍼를 준비를 하고 그걸 이제 가끔 이렇게 봤는데 이제 그걸 보신 것 같아요.
아이고.
그래서 이제 저를 이제 따로 제지를 하시고 그다음에 거의 0점을 이제 현해.
매봉, 한 정거장 거리 정도.
FM 경제 플러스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당뇨병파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, 이 스타트를 끊긴 했는데 신입은 좀 경험을 쌓을 기회가 더 힘들어졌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러게. 대학 입시도 재수생들 강세고 취업 시장도 이렇고 이러니까 대개는 신입사원 되면 30살 뭐 이렇게.
네, 네, 네,
<laughs> 아직 계획을 못 세웠다. 차라 부족해서가 아닌 경우가 많잖아요.
맞습니다.
워낙 이 선수답 경제라서 다른 나라 경기 좋으면 우리나라는 주로 이제 수출 비중이 높으니까 항상 이렇게 외부 요인에 의해서 좌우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상황이 와도 뭐 어떡하지 이걸?
네, 네, 네,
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.
네. 최근에 현대경제연구원이 이제 펴낸 보고서를 보면 세계 경제가 이제 피크 아웃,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하락세로 바뀔 거라는 전망을 내놨거든요. 그래서 근데 문제는 우리에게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국이 이 중에서 제일 심하다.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이 보고서는 중국 경제가 대차 대조표 불황으로 접어들었다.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대차 대조표 불황이 뭐냐면 일본 장기 불황 때 나온 건데 불황 국면에서 기업들이 빚부터 갚아야 되다 보니까 아무리 나라에서 유동성을 풀어도 소비나 투자까지 이어지지 않는 걸 이제 이야기하거든요. 그래서 당연합니다.
직원 잘 안 뽑는 건 당연하고.
예. 그래서 지금 중국이 GDP랑 비교해 볼 때 기업들 빚이 엄청나게 쌓였기 때문에 중국 당국이 아무리 돈을 풀어도 시장까지 온기가 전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주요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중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낮춰서.